육 번입니다. 의자가 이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이렇게 적혀져 있는 의자가 있고요. 사람 이제 세 명 A, B, C가 이제 이 의자를 앉는데, 근데 A, B가 앉은 의자의 그 숫자의 합이 C가 앉은 의자의 그 숫자고 이하일 때의 그 확률이래요. 자, 그러면 뭐 이건 다 일일이 해보면 되잖아요. 일단 전체는요, 세 명이 이 다섯 자리에 앉는 거니까 어떻게 됩니까? 어, 다섯 개의 자리 중에 세 명, 세 자리만 배열되면 되는 건 오 피 삼이 전체입니다. 이제 오, 사, 삼이 전체가 되겠죠. 뭐 계산해볼까요? 하면은 육십이네요. 그죠? 네. 근데 자, 이건 일일이 해보면 되겠죠. 일일이 해보면 예를 들어서 자, A, B 합이 제일 작아봤자 삼이잖아. 일, 이니까. 그러니까 C는 삼부터 시작을 해야 돼. 자, 삼이라고 하면은 이제 뭐 일, 이든지 아니면 이, 일인 거야. 맞지? 어. 맞죠? 어. 이거밖에 없어. 그리고 또 뭐 있을까? 시작. C가 이제 사로 넘어갈까요? 그래서 사가 되면 아까 했던 일, 이, 일 다 되죠. 예, 일, 이, 이, 일 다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일, 삼도 됩니다. 맞죠? 그럼 삼, 일도 됩니다. 맞죠? 또 되는 건 없어요. 예. 그럼 이제 C가 어디에 앉아? 오에 앉았어. 그러면 또 아, 전부 다 돼. 아까 했던 거 일, 이도 되고 이, 일도 돼. 또 뭐 돼? 어, 일, 삼도 되고 삼, 일도 돼. 이제 또 뭐도 될까? 음. 일, 사도 되지. 사, 일도 돼. 또 되는 거 있나요? 이, 삼 되죠. 이, 삼 되고 삼, 이가 됩니다. 맞죠? 어, 더 이상 있나요? 없죠. 네. 이제 끝이에요. 다 세면 되죠. 몇 개입니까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사, 열네 개죠. 육십분의 십사네요. 육십분의 십사니까 약분을 하면은 삼십분의 칠이 되겠습니다.